오늘 아주 역사적인 저희 교회에 일이 있었습니다. 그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벌써 채널 만든 지도 꽤 오래됐는데 그 중간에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예를 들어 뭐 교회 코로나 때 교회 잠깐 쉬기도 하고 그리고 뭐 혼자 고군분투하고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일이 이제 없는 게 아니라 늘 많고 그리고 좀 외롭고 그리고 이제 또 방향을 잡는 데 있어서도 좀 균형을 잃어버릴 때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기개발이나 이런 것들도 좀 더디게 되고 또 생업에 좀 치이게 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언젠가 좀 팀워크 가운데 사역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죠. 물론 이제 아내도 물론 강력한 팀원이긴 하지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같은 좀 신학적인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저희 교회에 그 전도사님이 부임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가 이제 부교역자 한 명, 또 담임 목사 한 명, 또 평신도 사역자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기쁜 일이 생겼습니다. 오늘 닉네임은 그냥 뭐 전도사님, 정전도사님 이렇게 할까요? 정전도사님, 정전도사님이 저희 이제 부임을 하셨습니다. 예, 부임하신 소감 한마디. <laughs>
네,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네, 낮은 마음으로 성실히 섬기겠습니다.
네. <laughs> 그 사례를 받지 않고 하잖아요, 전도사님.
네, 네,
근데 만약에 그렇다면 제 생각에서는 그 이제 노동에 대한 그 어떤 대가 또는 노동에 대한 그런 것들 많이 좀 필요로 할 수도 있을 텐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마음이 어렵진 않으신지.
네, 이 답변을 하려면 이제 저희 아버지 얘기부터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어떤 분이셨냐면 이제 20대 때 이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뜨겁게 만나시고 이렇게 예수님을 위해서 무언가 헌신된 삶을 살고 싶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이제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는 치열한 고민 속에 이제 나환자들이 모여 사는 마을에 있는 교회에 들어가서 이제 그 교회를 섬기면서 나환자들을 돌보며 그렇게 한번 살아보자 이렇게 결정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시고 실제로 이제 그렇게 사셨고 저도 이제 그런 환경 속에서 태어나고 자랐죠. 그리고 이제 제가 나중에 신학을 공부를 하게 됐고, 부모님께서 이제 늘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요즘에 세태가 교회도 조금 오염이 되어서 이렇게 신학생들이 이렇게 대기업에 취직하는 것처럼 이렇게 사역을 하는 경우가 왕왕 있는 것 같다. 그러니 너는 이렇게 작은 개척교회 가서 섬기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저희 부모님이 이렇게 돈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그렇게 교육을 받고 자랐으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러시구나. 그래요. 일단 이제 전도사님이 계시면서 이제 뭐 제가 반복해서 얘기하는 얘기 중에 하나 뭐냐면, 좀 물론 기본적으로는 일이 좀 줄어든 것도 있고, 그리고 일이 줄어든 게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또 이제 좀 외로운 것도 좀 덜하고, 신학적인 얘기들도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또 약간 균형도 잡아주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제 훨씬 좀 수월한 부분들이 생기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고 이런데, 좀 어떠세요? 이제 작은 교회에 대해서 또는 개척교회에 대해서 사람들이 부정적인 인식이 많잖아요. 그 작은 교회 가면 일 많이 시키고, 일반 성도들이, 또는 뭐 개척교회는 되게 열악하고, 큰 교회는 뭐 규모나 시스템이나 프로그램도 더 잘 돼 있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좀 어떠세요? 이제 작은 교회, 개척교회에 오셔서 보시니까 느낀 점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뭐 강점, 작은 교회만의 장점, 뭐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께서 항상 하셨던 말씀이 작은 교회, 개척교회에서 이렇게 성령의 역사가 많이 나타난다.
<laughs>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너가 사역하게 될 그 교회에도 분명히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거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저희 교회는 이렇게 회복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상처를 많이 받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이 교회에 부임을 하면서 사역을 하면서 뭐 일에 치인다거나 뭐 그렇다기보다는 오히려 마음에 있는 상처를 회복되어져 가는 중에 있습니다.
저희 교회 공동체의 강점이라면 저희가 모든 포커스가 사실 사람의 변화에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최우선순위로 해서 이제 바꿔가고 있는데, 전사님 보시기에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지, 또 다른 분들을 보면서 눈에 띄게 또 1년 전, 2년 전과 달라진 모습들이 있는 것 같은지 좀 어떠세요?
그렇죠. 이렇게 선생님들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몇몇 눈에 띄시는 분들도 있긴 하죠. 그래서 한 분 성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처음 뵀을 때는 이렇게 뭔가 악에 받쳐 있고 늘 이렇게 불만이 가득한 그런 표정과 말투로 말씀을 이렇게 뭔가 감정을 꾸깃꾸깃 담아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쭉 변화 과정을 거치셔서 지금은 정말 아, 저런 사람이 크리스천이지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바뀌셨거든요. 그리고 조금 이제 자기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약간 좀 이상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렇게 논리에서 많이 벗어나고 이렇게 비약적인 말씀을 하시던 성도분도 계셨는데 이렇게 교회에 나오시면서 이렇게 회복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도 정리가 되어지고 이렇게 굉장히 잘 어울리시고 이제 그러한 모습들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요. 이제 만약 부임하셔서 하시면 아무래도 이제 사역자랑 오랜 시간 좀 같이 있게 되고 많은 이야기들 나누게 되는데, 그냥 곁에서 봤을 때, 이제 제가 여기서는 이제 신난다라는 닉네임을 쓰는데, 이제 신난다 목사님을 보면서 가까이서 봤을 때 이제 어떤 생각들, 인상들 이런 것들이 좀 있으신지 좀 사역자 입장에서 좀 들어보고 싶네요.
일단 신난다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상처받은 치유자 또는 상처받은 목회자 이렇게 비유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저의 경험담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저도 이제 상처가 많은 사람이고 아픔이 많은 사람인데 부임을 하면서 이제 목사님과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게 되었는데 사실 담임 목사님과 이 교역자의 관계가 그렇게 편할 수만은 없는 관계예요. 그런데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이미 본인이 많은 상처를 경험을 하셨고 거기서 회복이 되셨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처 있는 사람들을 아우르는 능력이 좀 그 그릇이 굉장히 탁월하게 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많이 의지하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신난다 목사님과 이렇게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이렇게 그런 엄격한 상하 구분 없이 인격적 관계 안에서 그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실 전사님 오시면서 여러 프로젝트들을 몇 가지 이제 같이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예배를 이제 혼자서만 집례를 하다가 이제 최근에 설교를 이제 한 달에 한 번을 이제 전사님이 한 번 하는 거로 했고, 지난주에 이제 첫 스타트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 큰딸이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아서, 다 은혜를 받았는데 저도 은혜를 받고 큰딸이 은혜를 많이 받아서 아빠도 좀 설교 준비에 긴장을 해야겠다 이런 얘기를 <laughs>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 있었고, 또 이제 제 교정시설 교도소에도 가서 강의를 하는데 거기도 메시지를 이제 거의 대부분 혼자 전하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같이 가서 이제 메시지도 같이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지난번에 요번에 갔을 때 저는 되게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경험담 나누고 이론적인 거 하고, 그 다음에 저의 경험담도 나누고, 그 다음에 그 전사님이 이제 본인의 또 상처와 아픔들, 그 가운데서 회복의 이야기들을 나눴을 때 굉장히 호소력 있게 그게 들렸고 사람들이 이제 매력적으로 굉장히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역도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그렇죠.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런 사역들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재미나게 사역을 하고 있고, 이제 저희가 하나 더 이제 프로젝트 한 게 뭐냐면, 그냥 같이 운전하고 가다가 재미삼아, 우리가 그 전사님이 이제 그 같이 신학적인 부분들을 다져간다라는 의미로, 저희 작은 교회지만 그냥 임의로 우리끼리 그 가칭 신학교를 만들어가지고 <laughs> 서로 이제 교육도 하고 훈련도 받고 이렇게 하자 해서 저희 리커버리 그 신학교라고 만들어서, 이제 공식은 아니에요. <laughs> 공식은 아니고 만들어서 이제 오늘은 설교학 개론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고, 최근에 이제 성경 그 신학에 대한 어떤 기초 레일도 이제 까는 작업들을 이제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제 어디까지 우리가 성장할지 또 어디만큼까지 날아갈지 모르겠지만 좀 이제 같이 훈련해 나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히 좀 감사한 건 이제 일반 성도로 또는 회복하는 사람으로 저희 공동체 함께 하시다가 이번에 전도사님으로 이제 신학을 이전에 하신 게 있기 때문에 부임을 하셨는데, 책임감을 가지시고 또 자부심을 가지시고 또 어떤 영광으로 여기면서 열심히 해주시고 계셔서 저희들이 감사한 마음으로 동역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 어쨌든 앞으로 약간 예전에 토요일 그 프로 중에 일요일인가요? 그 무한도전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것처럼 저희가 작은 교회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여러 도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그것을 그 성도분들과 또 전도사님과 하나씩 풀어가면서 앞으로 한국 사회를 또 열방을 섬기는 그런 공동체로 계속해서 저에게 주어진 역할들을 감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 전도사님, 일단 뭐 개척교회로 이렇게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목사님들에게, 또 아니면 작은 교회를 다니시고 있는 성도분들에게, 채널을 들으시는 분들에게 뭐 하시고 싶으신 얘기 뭐 뭐든지 좋으니까요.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고 그 사명에는 그 높고 낮음이 없고 뭐 크고 작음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신난다 목사님께서 자부심을 가지고 목회를 하시는 것처럼 이 채널을 듣고 있는 모든 목회자분들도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그 엄청난 영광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 영광 붙들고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길 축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또 같이 계속 다양한 주제로 뭐 저뿐만 아니라 혼자뿐만 아니라 같이 또 여러 가지 주제로 같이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기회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